자, 전개식에서 xy 제곱의 계수가 60일 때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도 필요한 것만 생각하면 돼. 이거는 그냥 전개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네. 그래서 5x 더하기 ay의 세제곱은 5x의 세제곱 더하기 3 곱하기 5x의 제곱 2개 곱하기 ay 더하기 3 곱하기 5x 곱하기 ay의 전체 제곱 더하기 ay의 세제곱. 맞지? 그러면은 얘는 125x 세제곱 더하기 필요한 것만 하면 되는데 다 해버렸네. 요거 계산하면은 5, 25, 75ax 제곱 y 그 다음에 더하기 얘는 a 제곱이니까 15a 제곱 xy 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러면은 얘의 계수가 60이라고 했으니까 15a 제곱이 60. 그럼 a 제곱은 4. 따라서 a는 0보다 커야 되니까 2. 그걸 다시 집어넣으니까 답은 150.